2009년 최승호 시인이 중앙일보와 인터뷰에서 내 시가 출제됐는데 나도 모두 틀렸다 라고 해서 사회가 떠들썩했던 적이 있습니다. 당시 국어, 대설주의보, 아마존 수족관 등이 EBS나 사설 모의고사에 많이 출제되었었기 때문에 이 기사를 보고 많은 사람들이 입시 위주의 문학교육에 대해서 개탄했습니다. 시인조차 시를 틀리는데 학생인 우리들이 어떻게 이 문학 문제를 푸냐 하는 푸념도 이어졌습니다. 그런데 좀 이상하지 않나요? 어떻게 시인이 고등학생들도 풀어서 맞히는 문제를 다 틀릴 수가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하자면은 기자 혹은 시인이 이 시험이라는 것을 비판하기 위해서 악의적으로 문제를 폄훼한 것으로 보입니다. 전형적인 가짜뉴스고 늦었지만 기자와 시인의 해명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결정적인 이유 중에 하나는 최승호 시인의 다음 발언 때문입니다. 이 시의 주제가 뭐냐? 이 시의 사조가 뭐냐? 시인은 어느 동인 출신이냐? 묻는 게 수능 시험이다. 그런 가르침은 가래침 같은 거다. 그런데요, 수능에 이 시의 사조가 뭐냐? 이 시인은 어느 동인 출신이냐? 이런 거 물은 적이 있나요? 그런 거 본 적 있냐고요? 명백한 거짓말이에요. 이 이야기가 얼마나 황당했으면 수능 국어 영역 출제위원장이었던 수원대학교 김중신 교수님께서 중앙일보에 반론 보도하셨어요. 수능 역사 15년 동안에 최 시인이 비판한 문항, 즉 시의 사조가 뭐냐, 시인은 어느 동인 출신이냐 고 묻는 문제는 단 한 문항도 출제된 적이 없다 라고요. 없어요. 이런 멘트를 왜 했는지를 모르겠어요. 만약에 이런 게 수능에 나오지 않는다는 걸 알고서도 그렇게 이야기하셨다면 굉장히 악의적인 거고요. 만약에 그런 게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이런 게 수능 시험이야 이렇게 얘기하셨다면 그 또한 큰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명백한 사실 왜곡입니다. 이제 시인이 틀렸다는 문항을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이것도 뜯어보면 엄청 황당합니다. 다음은 기사에 제시된 시인의 답, 교육청의 답입니다. 기사에는 이렇게 나왔는데요. 실제 시험에 나온 문제는 이렇습니다. 어라? 최승호 시인의 아마존 수족관 단 한 편에 대한 시 문제가 아니죠. 시험지에는 가, 나, 다 세 작품이 제시됐습니다. 가는 정약용의 구우, 나는 오장환의 쏘야의 노래, 다가 최승호 시인의 아마존 수족관이었습니다. 교육청 해설을 보면요, 2번이 틀린 이유가 최승호 시인의 다에 해당하는 설명이긴 하지만 가의 정약용의 구우에 해당되지 않기 때문에 적절하지 않다고 판단했어요. 이는 최승호 시인이 2번이 적절하다고 한 것과 일치하는 판단이에요. 즉 2번과 관련하여서 출제자와 시인의 생각이 일치합니다. 그 다음 문제도 이렇습니다. 신문엔 이렇게 제시됐는데요. 실제 시험에는 이렇게 제시됐었습니다. 발문을 보면요, 이 문제는 최승호 시인의 시에 대한 문제가 아니에요. 정약용이 쓴 구우라는 시에 대한 문제예요. 가의 화자의 입장에서 말하는 게 핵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건 문제를 접근하는 아주 기초적인 기술이기도 하죠. 따라서 이 부분을 아무리 좋게 해석한다 하더라도 최승호 시인이 남의 시에 대해서 틀렸다고밖에 해석할 수가 없어요. 내 시가 나왔는데 모두 틀린 게 아니라 내가 남의 시 문제를 틀렸어, 이렇게밖에 얘기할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 문제를 최승호 시인이 틀렸다면 가를 기준으로 한 게 아니라 자신의 시인 달을 기준으로 풀었기 때문에 틀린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거는 발문을 제대로 읽지 못했기 때문이지 시인의 감상이 옳으냐 혹은 출제자의 감상이 옳으냐 뭐 이렇게까지 따질 문제가 아닙니다. 세 번째 문제, 이게 조금 논란이 될 수 있긴 해요. 기사를 보면은 최승호 시인이 정답이 5가 아니라 2번이라고 한 이유가 나와 있질 않아요. 제 가설은 뭐냐면요, 시인이 적절한 것, 적절하지 않은 것을 헷갈려서 그래서 문제를 틀린 게 아닌가 싶어요. 우리가 문제를 잘못 읽으면요, 실수해서 틀릴 수 있거든요. 시인도 거기서 예외가 될 수는 없어요. 혹시 이 영상 안 봤다면 꼭 한번 보세요. 국어 점수가 5점 이상 오를 겁니다. 정리! 시인이 자기 시를 모두 틀렸다는 것은 왜곡된 가짜뉴스입니다. 그러니까 신경 쓰지 마세요. 기존 교과서, 참고서 이런 데서 말하는 접근법대로 푸는 것은 오히려 문학을 있는 그대로 감상하기 위한 기초적인 자세를 배양하는 아주 좋은 훈련이에요. 그러니 지나친 회의감, 이런 말도 안 되는 문학 공부를 왜 하지? 이런 의구심을 품지 말고 부지런히 공부해 나가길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